책으로 만나는 가을개벽문화 김영현입니다. 한국인만 모르는 다른 대한민국 일부에서는 한국인의 정체성 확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서울 합정도장 유종환 포정님을 모시고 구천 년을 지속해온 우리의 정신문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는 한국인이 정신적 열등감에서 벗어나려면 역사 속에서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는 얘기를 나눴는데요. 구천 년 동안 지속해온 난가 사상의 맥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는 이 소중한 정신문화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주요 원인은 저자의 말처럼 한국인 대부분이 과거로부터의 연속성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극단적인 단절감 속에 빠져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데요. 이렇게 단절된 과거와 현재의 연결고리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세계인들이 한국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은 한국의 성공 비결일 거예요. 그 해답은 한국의 정체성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한국의 정체성은 그 역사와 문화에 사실 녹아 있습니다. 즉 과거와 현재를 연결할 수 있는 고리는 우리의 역사와 이제 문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현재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나눠져 있는 것만 해도 사실 비극적이잖아요. 근데 우리 사회는 그 이념과 이런 지역, 계층 간의 이 대립, 대립과 갈등이 깊이 빠져 있어서 사실 우리가 한 조상, 한 뿌리에서 나온 그런 운명 공동체란 사실이 사실 무색할 따름입니다.
이 한국 사회의 이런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인류의 이 시원 문명을 개창한 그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역사를 올바르게 정립하는 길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우리 한민족은 이 뿌리 역사와 정신 그리고 전통을 사실 까맣게 잊은 채 살아왔습니다. 아, 중화사관과 이 일제 식민사관의 영향으로요. 환국 배달 단군조선의 이 뿌리 역사는 물론 단군조선 이후 이 북부여와 고구려로 이어지는 이 국통맥도 송두리째 이제 지워져 버렸는데요. 이제 사실 광복 칠십일 년이죠. 이 다 된 지금까지도 사실 한국인은 철저하게 이 왜곡되고 뒤틀린 역사를 아, 진실인 양 아직도 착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역사는 민족의 뿌리요 영혼입니다. 제 역사를 알지 못하는 민족에게는 내일이 없죠.
우리의 고대사가 심각하게 왜곡됐다고 예. 하셨는데요. 사실 고대사뿐만 아니라 근대사도 심각하게 왜곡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아, 고대사가 사실 왜곡이 돼서 동시에 근대사까지 왜곡이 되어 있는데요. 아, 근대사 또한 올바르게 정립이 돼야 합니다. 아, 십구 세기 말에 인류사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소중한 소식이, 참 놀라운 소식이 이 땅에 울려 퍼졌는데요. 모든 것이 다시 태어난다는 다시 개벽 소식입니다. 아, 상제님께서는 지금은 우주 질서의 대전환기, 문명의 대전환기인 가을 대개벽기를 맞아서 민족이 하나 될 수 있는, 뭐 더 나아가서 이 지구촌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위대한 가르침을 내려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원시반본 사상인데요. 아, 원시반본이란 만물이 제 모습을 찾는 이 가을철에 뿌리를 찾아서 근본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게 무조건 뭐 과거로, 옛날로 돌아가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 역사의 정체성과 문화의 혼을 되찾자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사실 이런 활기찬 이런 생명력도 또 내일을 열어가는 이런 무한한 그런 창조력도 사실 이 뿌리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 생명의 제일의 뿌리인 이 부모님과 조상님을 하느님처럼 이렇게 받들고 또 우리 한국사를 개척한 그런 건국의 이 시조들을 제대로 모셔야 합니다. 나아가서 어, 한낱 신화로 지금 전락되어 있고 송두리째 사실 잘려나간 우리 한민족의 역사와 문화를 제대로 밝혀내고 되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뿌리, 이 생명의 뿌리인 조상을 찾고 우리 민족의 뿌리인 이 국조를 찾고 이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되찾을 때 우리의 정체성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 더 나아가서 이 진리의 뿌리까지도 밝힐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뿌리의 중요성, 역사와 문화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제대로 알아야 우리 스스로 자신을 바라보는 인식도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표지에 보면 임마누엘 교수는 아시아에 등장할 또 다른 일 등 국가는 바로 한국이다라고 했는데요.
예.
이 우리나라가 동북아를 넘어 세계 일 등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아, 사실 세계인들이 아시아 하면 중국이나 일본을 떠올리는 지금 현실에서 우리는 대한민국을 나타낼 만한 브랜드가 사실 크게 부족한 실정입니다. 뭐 자원이 없어서 개발하지 못하는 경우하고 다르게요. 우리는 사실 좋은 그런 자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 이를 상품화하는데 좀 소극적이고 기회를 많이 이렇게 놓치고 어, 있습니다. 그 사무엘 헌팅턴 교수가 쓴 이 문명의 충돌이라는 그 책을 보면요. 일본을 독립적인 문명으로 이렇게 분류하고 한국은 중국과 이 같은 문명으로 이렇게 사실 묶어놨습니다. 한국 문명에 대한 사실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참 벌어진 안타까운 일인데요. 저자는 사실 이, 이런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요. 뭐 각국의 그런 학자나 또 분야별 그 전문가들 많잖아요. 또 언론인들을 상대로 우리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이제 올바르게 이렇게 번역하고요. 한국의 또 이런 미학과 또 이 철학적인 그런 또 이런 전통의 그런 복합성 등을 이분이 이제 문학적인 부분을 연구를 해서 그런지 좀 문학적인 글로 아름답게 표현해서 홍보하는 것이 아주 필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좀 덧붙여서요. 이 세계 역사 교과서에 우리 역사가 몇 년으로 지금 소개되어 있는지 아세요? 거의 뭐 기껏해야 이천육백 년 역사로 잘못 알려져 있는 게 지금 현실인데요. 아, 우리 역사를 이 세계에 올바르게 알리는 노력이 사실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창세 역사와 문화를 잃어버린 우리 사실 한국인이 고대 동북아 문명의 주인공이었다는 걸 전혀 알지도 못한 채 사실 지금 정신적인 어떻게 보면 뭐 불구가 돼버려 있어요. 그래서 지구촌에서 사실 이처럼 철저하게 우리 뿌리와 역사 또 민족 정신과 이 문화를 잃어버린 민족은 아마 찾아볼 수가 없을 거예요. 때문에 우리 이 인류의 이 시원 역사를 열었던 우리 한민족이 이 동북아를 넘어서 지구촌의 이 중심국으로 다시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원 역사와 이 원형 문화에서 정치, 경제 발전의 이런 궁극적인 어떤 이상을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그, 그 민족이 이렇게 하나의 구심점으로 뭉치기 위해서는 정부나 이런 기업, 국민들이 이제는 다 모두가 다 나서서 한민족의 이 뿌리 역사와 시원 문화의 그런 원형을 회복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뿌리에 보은하는 제사 문화도 우리가 다시 본래의 의미를 회복해야 할 중요한 문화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데요.
네. 그렇죠.
이 저자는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일로 추석을 세계화하자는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추석은 뭐 조상을 기리고 은혜에 아주 감사드리는 우리 한민족 고유의 명절인데요. 안운산 태상 종도사님께서는요, 이 시조 할아버지의 그 유전인자가 전해지고 전해져서 마침내 내 생명이 생겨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뿌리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 태상 종도사님 말씀처럼 뭐 외국인도 모두 각자의 그런 조상에게서 유전인자를 물려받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추석이 이 조상의 가르침과 지혜를 배우고 이 뿌리를 생각해보는 날이라면 외국인도 당연히 자기 조상을 생각하는 날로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한국은 지금 이제 뭐 아시다시피 다문화 사회가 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전통 문화를 좀 더 확대하고 재해석해서 이 다문화 사회의 어떤 기초를 구축하는 것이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증산 상제님께서는 앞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원시 반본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보은과 상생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게 부모의 이 부모와 조상과 이 국조신을 받들면서 이 상제님의 진리를 만나가지고 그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모든 은혜에 이렇게 감사하고 정성으로 받드는 그 미덕이 바로 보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미워하거나 이런 배척하는 그런 마음을 좀 버리고요. 서로의 다른 점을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포용하는 그런 상생의 삶. 이것이 우리 국민에게만 사실 이건 해당되는 게 아니거든요. 모든 외국인들에게도 모두 해당되는 아주 보편적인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자의 말처럼 세계인들과 하나 되는 어, 새로운 한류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한류의 바탕이 되는 우리의 역사와 문화, 정신에 대해 제대로 알아야 할 텐데요. 이 때문에 우리나라의 교육에 대해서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자는 책에서 한국의 교육과 홍익 인간의 정신에 대해 언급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예. 이 저자는 한국의 이 전통을 재평가하고 사실 실제 좀 적용해야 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뭐냐면 현대사회의 문제를 이렇게 좀 극복하고 좀 더 이렇게 밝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인간 중심의 그 홍익인간 정신을 꼽았어요. 이 저자는. 이건 사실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정신이기 때문에 아, 현재 한국의 이런 교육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방법으로 뭐 매우 적합할 것이라고 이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홍익 인간을 뭐 건국 이념 정도로 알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환국 이래 우리 삶을 사실 이끌어온 이 홍익인간 이념은 한마디로 천지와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 내 안에 그 광명을 찾고 나를 넘어서 내 가족 그리고 이웃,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을 광명으로 이끄는 존재가 되는 참 그런 깊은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홍익인간 이념이야말로 일찍이 이 천지가 우리 인간에게 부여한 가장 원초적이고 아주 소중한 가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언젠가부턴가 인류는 이런 소중한 가치를 사실 저버렸는데요. 반드시 이렇게 남을 이기고 내가 먼저 차지하고 뭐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겠다는 그런 사실 욕심이 이 세상에 이렇게 팽배해 있잖아요. 그러면서 저 그 황금 시대의 그 뿌리, 뿌리 역사를 오로지 자기 이득과 욕심에 따라서 완전히 멋대로 이렇게 왜곡하고 날조해 버렸어요. 그 결과 이, 이 천지와 이런 대자연, 인간 역사를 이끌어왔던 그 광명 문화도 이 또한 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홍익인간의 이념도 사실 모두 사라지고 말았어요. 안경전 종도사님께서는 이 상생의 홍익인간 정신으로 이 황금시대, 골든 에이지라고 하는데요. 이걸 복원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 원형 문화를 간직한 이 황금시대 복원을 위해서는 어, 말씀하셨던 이 홍익인간 정신을 실천하는 교육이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포정님 말씀처럼 홍익인간의 정신을 실천하는 교육이야말로 참다운 인간교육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리고 이 선비정신, 홍익인간 정신과 함께 공동체 의식도 우리의 소중한 정신문화유산이 아닐까 하는데요.
네, 사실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위기가 올 때마다요, 전 국민이 어떤 공동체 에, 하나라는 이 생각을 통해서 이 집단 에너지가 이렇게 분출이 되면서요, 사실 그 힘으로 위기를 이렇게 극복해 왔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치면 모두가 이렇게 나서는 한민족의 그런 정서가 사실 이렇게 외국에서는 어떤 뭐 찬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 한민족은 그런 응집력과 이런 단결력이 강하다는 사실 장점과 함께 좀 돌아볼 점도 있습니다. 뭐 자신과 가족, 또 혈연이나 지연, 또 뭐 학연만을 이렇게 따지고 챙기는, 또 자신이 속한 그런 집단의 이익만을 이렇게 추구하는 어떤 작은 그런 우리주의에서 사실은 벗어나야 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 개인주의와 어떤 집단 이기주의를 좀 넘어서는 어, 원래 우리가 갖고 있었던 이념이죠. 큰 우리주의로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이 사실 우리가 이제는 이제 이 다문화 글로벌 시대에 좀 이뤄내야 할 과제라고 봅니다. 또한 이 강증산 상제님께서는 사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상생의 새 시대와 새로운 인간상, 또 새로운 생활 문화를 이렇게 선포하셨는데요.
그것은 오늘날 뭐 정치판이나 뭐 종교판 여기저기서 뭐 너도 살고 나도 살자 이렇게 외치는 사실 단순한 그런 상생의 구호와는 전혀 다른 그 의미가 다른 게 있는데요. 강증산 상제님의 그 상생은 나보다 남부터 더 잘되게 하라는 좀 보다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천지와 대자연이 병들어서 그 안에 사실 무생명도 이 상극 세상의 막바지에 와 있는데요. 이 끝없이 번지는 이런 이 원한과 보복의 그런 불길 속에서 내 자신보다는 다른 생명을 먼저 잘 되게 해서 함께 새로 열리는 이 가을 세상을 맞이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진정한 상생의 덕을 실천하는 이런 홍익인간이야말로 앞으로 장차 이 지구촌 인류가 이 한 가족으로 어울리는 새로운 세상, 곧 지상 성경을 활짝 여는 역사의 이제 주인공이 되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이런 잃어버린 내 뿌리를 되찾고 원시반본의 사, 이 사상으로 상생의 큰 덕을 실천하는 그 홍익인간으로 거듭나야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홍익인간 정신이야말로 인간 삶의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를 포함한 현대사회는 이 집중력 장애라든지 반항, 폭력, 심지어 살인 등 이 다양한 비뚤어진 심리, 정신적 병리 현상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저자의 말처럼 어, 전 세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내면에 흐르는 위대한 정신문화유산을 회복할 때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 사실 최근 서구에서는 물질 문명의 이런 해악에 대한 반성과 함께요. 좀 더 보다 나은 인류의 그 미래 문명을 열기 위한 움직임으로 우리 동양의 이런 정신 문화에 아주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저자는 그 동양 문화 중에서 참선과 이 명상을 꼽았어요. 뭐 만트라 수행이라고도 하는데요. 사실 원래 우리 문화의 원형은 이 주문 수행입니다. 그래서 삼성기 그 상편을 보면요. 택 삼칠일 하야 재천신하시며 기신외물하며 뭐 폐문자수하시며 주원유공하시며 복약성선하시며 뭐 획괴지례하시며 집상운신하시니라 이런 그 구절이 나오는데요. 사실 환웅천황도 이십일 일 동안 수행하면서 이 주문 수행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삼신상제님을 이 모시는 거하고 이 주문 수행은 항상 일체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구천 년 전 우리 선조들은요, 함께 이렇게 천제를 올리면서 이 지도자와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하늘의 뜻을 받들고 수행을 했는데요. 사람과 이 만물을 낳아준 이 천지 부모와 소통하면서 장수 문화를 누렸습니다.
환국 배달 단군조선으로 이어진 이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관통하는 그 주제어는 바로 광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심에 이 주문 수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단절되고 왜곡이 되면서 그 원형 문화와 함께 이 주문 수행 역시 잃어버리게 이제 말하는데요. 상제님께서는 태을주로 천하 사람을 살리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맞고 있는 이 가을 대개벽을 맞이해서 인류에게 이 구원의 법방으로 이 태을주를 내려주셨는데요. 지금은 이 태을주를 읽어서 내 몸과 이 마음에 있는 이 광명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태을주야말로 현대사회의 모든 어떤 이 병적인 여러 현상을 치유하고 인간이 그 천지의 꿈과 이상을 이루는 진정한 홍익인간이 되게 해주는 천지조화 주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현대사회에 요구되는 통합 문화는 모두가 밝은 본성, 참 마음을 회복할 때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심법을 닦는 수행이야말로 최고의 치유제가 아닐까요? 이제 마지막 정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그동안 이 대한민국은 뭐 일제치하 삼십육 년 남북분단 이후 앞만 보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먹고 살려고. 그 결과 큰 성장을 이룩했죠. 하지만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에 대해서 사실 돌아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음, 역사는 이 미래의 거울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그 과거와 현재 좌표를 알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미래의 지향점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제껏 알고 있던 강대국사에 끼이고 끼어서 이런 찌그러든 그런 상처뿐인 역사, 그 모습은 사실 우리의 실체 모습이 아닙니다. 일제 식민사관과 이 중화사상으로 왜곡되기 전에 올바른 그 역사와 이 건강한 정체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지금 대한민국은 이 동북아의 이 첨예화된 이런 역사전쟁, 또 이 문화전쟁의 아주 뭐 태풍의 눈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화약고 속에 사실 놓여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는 사실 무엇보다도 이 역사를 잃어버린 한민족의 정서를 치유해서 역사를 통해서요, 시험 문화의 원형을 회복하고 왜곡된 한국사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한민족 본래의 모습을 찾아내는 이, 이 일이야말로 이 세계화 이전에 반드시 성결되어야 하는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 한민족이 이 처한 위기에 좀 더 지혜롭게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어, 그 방안이 마련할 수가 있고, 이 불언간의 이 한민족과 더 나아가서 온 인류에게 이 닥칠 거대한 이런 변혁의 만반의 준비를 갖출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까지 유정환 포정님을 모시고 한국인만 모르는 다른 대한민국에 대해 함께 얘기 나눠봤는데요. 지금까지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때는 원시 반본하는 시대라. 우주의 변화 정신에 따라 천지 만물이 근원으로 돌아간다는 Jeung San 상제님의 말씀인데요. 만물이 근본으로 돌아가는 우주의 가을철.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구천 년 역사와 위대한 정신문화 유산을 찾아 인류 원형 문화를 꽃피운 자긍심을 회복하는 일이 아닐까 합니다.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지는 이때 한국인의 정체성과 한국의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 한국인만 모르는 다른 대한민국을 권해드립니다.